내일은 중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비 소식 있겠는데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면서 요란하게 내릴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으니 옷차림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아침 최저기온 십에서 십오 도, 낮 최고기온 이십에서 이십오 도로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지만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 기온차가 십에서 십오 도로 크게 벌어질 것으로 보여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겠는데요. 내일 아침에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 지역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오전에는 그 밖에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에 비가 확대되겠고 늦은 오후 한때는 충북 북부 지역에도 비 내리는 곳 있겠습니다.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은 오 밀리미터 내외로 비의 양은 적겠지만 일부 지역에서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면서 요란하게 내릴 수 있겠으니 안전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 후반에는 전국 곳곳에 잦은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강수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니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는 편이 더 정확하겠습니다. 당분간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겠지만 낮에는 선선한 가을 날씨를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다음 주 초반부터는 찬 공기 유입되며 추워지겠습니다. 내일 강원 산지에는 바람도 순간풍속 초속 이십오 미터 이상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중부지방과 전라권, 경북 북부에도 십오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부는 곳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 및 안전사고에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